한국의 스테디 반찬하면 뭐다? 바로 김치다. 주변 등쌀에 말도 탈도 많았던 우리 음식 김치. 일본의 기무치 생태가 좀 잠잠해졌나 싶더니 갑자기 중국에서 파오차이라고 부르며 급발진하는 이 상황. 이건 뭘까요? 어디 한번 팩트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말도 안 되는 역사 왜곡은 다 아는 사실이죠. 그들의 기적의 논리에 고개를 절레절레 젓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니까요. 그러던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정말 뜬금없게도 한복이 자기네 전통 의상이라고 하길 시작해 얼마 지나지 않아 중국 방송에서 한복을 입고 김치를 한국어 파오차이라 부르며 담그기도 하고 아리랑을 부르고 상모를 돌리며 다 자기네 거래요. 얘들은 정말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한류 열풍을 타고 한국이 해외에 슬슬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타이밍, 누군가가 코로나 따위를 끼얹습니다. 덕분이라고 해야 하나, 전 세계가 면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외엔 발효식품 김치가 건강식으로 엄청 핫해졌어요. 이런 K열풍을 통해 한국의 세계적인 입지가 확장되자 아 근데 그거 원래 중국 거야. 중국이 세계 중심이지 라고 말하며 차이나 머니를 풀기 시작하는 거죠. 잘만 되면 돈도 벌고 세계적인 인식도 좋아지고 말이죠. 특히 파오차이의 경우 이게 잘 되면 김치가 중국 음식이 되는 거고 잘 안 돼도 김치와의 원조 논쟁을 통해 파오차이를 세계적으로 알릴 수도 있겠다. 어떻게 보든 이득이라는 겁니다. 얘들의 근거는 이거예요. 원래 중국에서 파오차이라는 채소 절임을 먹는다. 한국의 김치도 절인 채소를 이용한다. 그러므로 김치도 파오차이라는 중국 전통 음식이다. 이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이유가 파오차이라는 말 자체가 피클 같은 염장 발효 채소를 통칭하는 말이에요. 모든 인류 역사엔 각 나라마다 채소 절임이 존재하는데 중국의 주장에 따르면 피클도 중국 전통 음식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모든 문화는 각 나라에 맞게 변형되어 그 나라의 특색이 되기도 하는데 중국은 타국의 파생 유사 문화를 전부 자기네 고유 문화라고 주장해버리는 거죠. 하, 어디서 중화사상 타는 냄새가. 아, 그래서 파오차이랑 김치가 닮았냐고요? 전혀요. 그나마 파오차이랑 가장 비슷한 형태를 따지자면 장아찌예요. 게다가 김치는 양념에 버무린 다음 발효가 되도록 저장하는 젖산 발효 음식이고요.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는 방식이죠. 심지어 한국에서도 지금 형태의 김치는 임진왜란 이후에야 개발되었을 정도니까요. 애초에 중국의 주장이 신빙성이 없는 게 이천이십 년 국제표준화기구 iso 파오차이 채택 내용엔 이 문서는 김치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김치는 이천일 년 코덱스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세계규격으로 먼저 채택되었고 말이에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요 조수 양반. 동치미가 김치가 아니라니. 방금 김치가 세계 규격으로 채택되어 있다곤 했지만 그건 우리가 김치 하면 떠올리는 바로 그 빨간 배추김치만을 뜻해요. 정확히 말하자면 세계 규격으로 김치는 배추에 고춧가루 및 혼합 양념으로 버무린 발효식품에 국한되어 있죠. 그럼 배추김치를 제외하곤 파오차이랑 비슷한 걸까요? 그들이 주장하는 파오차이는 국물까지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장아찌 국물을 드링킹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우리 김치는 설렁탕의 깍두기 국물부터 시원한 동치미 국물까지 국물을 먹어요. 게다가 시간에 따라 익어가는 맛을 즐기는 김치와는 다르게 한번 발효 후 맛이 변하지 않는 게 최고의 파오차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우리가 주장하는 김치와 파오차이는 많이 다르지만 결국엔 국제적으로 저희가 주장할 수 있는 표준 규격의 김치는 단 하나밖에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굳이 이런 걸로 뭘 그러냐, 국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문화가 경쟁력이 되고 있는 지금 한류를 통해 우리의 목소리를 조금이라도 더 크게 낼 수 있을 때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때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요. 거기다 사 년 전 사드 보복 당시 한국 음식 불매를 외치며 김치 불매운동을 벌여놓더니 이제 와서 중국 음식이라 우기는 심보를 봐서라도 말이죠. 일본의 기무치에 이어 중국의 파오차이까지 여러 국가에서 시기와 질투를 받고 있는 우리 김치. 앞으로 김치 그거 중국 거 아니야? 라고 하면 당당히 반박해봅시다. 이상 쩝쩝박사 티엠아이의 냠냠 조수였습니다.